2023년 가을, 파주, 대한민국 육군 신병 이상훈은 설레는 마음 반, 긴장되는 마음 반으로 훈련소 입소를 앞두고 있었다. 서울 토박이에 부모님 밑에서 곱게 자란 상훈에게 군대란 미지의 세계와 같았다. 평소 즐겨하던 게임 속 몬스터들처럼 훈련소에도 무시무시한 교관들과 혹독한 훈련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상상에 밤잠을 설치기 일쑤였다. 아들, 군대 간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라. 요즘 군대 좋아졌어. 밥도 잘 나오고 괴롭히는 사람도 없대. 입대 전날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상훈을 다독였다. 하지만 상훈의 머릿속에는 이미 온갖 상상들이 떠리를 틀고 있었다. 혹시 훈련 중에 멧돼지라도 만나면 어떡하지? 아니면 고라니? 다음날 아침, 상훈은 훈련소 정문 앞에서 굳은 표정으로 서 있었다. 주변에는 짧게 머리를 깎은 동기들이 어색한 경례를 주고받고 있었다. 그 순간 상훈의 눈에 낯익은 얼굴이 들어왔다. 어? 너 김민지 아니냐? 민지는 상훈의 고등학교 동창이었다. 갸름한 얼굴에 또렷한 눈매, 하얀 피부는 여전했지만 군복을 입은 모습은 왠지 모르게 낯설었다. 이상훈? 너도 여기로 왔구나. 야, 진짜 반갑다. 민지는 환하게 웃으며 상훈에게 악수를 건넸다. 상훈은 어색하게 웃으며 민지의 손을 잡았다. 그래, 적어도 아는 얼굴이 하나 있으니 다행인가. 훈련소 생활은 예상보다 훨씬 더 힘들었다. 매일 아침 6시 기상, 뛴걸음, 각개전투, 사격, 숨 돌릴 틈 없이 이어지는 훈련에 상훈은 녹초가 되기 일쑤였다. 특히 사격 훈련은 상훈에게 가장 큰 고역이었다. 137번 훈련병, 조준 똑바로 안 하나. 사격 통제관의 불호령이 떨어졌다. 상훈은 땀을 뻘뻘 흘리며 다시 조준을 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탄착군은 과녁을 한참 벗어나 있었다. 하, 진짜 안 되네. 상훈은 한숨을 쉬며 총을 내려놓았다. 그때 민지가 상훈의 어깨를 툭툭 쳤다. 너무 긴장하지 마. 처음에는 다 그래. 숨 크게 쉬고 천천히 해봐. 민지의 격려에 상훈은 다시 한번 심호흡을 하고 방아쇠를 당겼다. 이번에는 탄착군이 과녁 중앙에 꽂혔다. 오, 잘했어. 역시 내 친구. 민지는 엄지를 치켜세우며 칭찬했다. 상훈은 쑥스러운 듯 웃었다. 그래, 민지 말대로 너무 긴장했나봐. 어느덧 훈련소 생활도 막바지에 접어들었다. 마지막 훈련은 KCTC, 즉 대항군과의 실전 모의 훈련이었다. 상훈은 원격 운영 통제탄 운용병으로 임명되었다. 임무는 간단했다. 적이 지나갈 만한 길목에 지뢰를 설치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리모컨으로 폭파시키는 것. 137번 훈련병. 이번 임무는 네게 달렸다. 알겠나? 소대장 박진호는 상훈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다. 박진호는 28살이 베테랑 소대장이었지만 훈련병들에게는 엄격하면서도 자상한 아버지 같은 존재였다.
예, 알겠습니다. 상훈은 힘차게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쾌재를 불렀다. 이거 완전 꿀보직이잖아? 적이 나타날 때까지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 아냐? 상훈이 맡은 구역은 숲속 깊숙한 곳에 위치한 작은 공터였다. 주변은 울창한 나무들로 둘러싸여 있었고 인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상훈은 배낭에서 텐트를 꺼내 설치하기 시작했다. 그래, 이왕 이렇게 된 거 제대로 즐겨보자. 상훈은 텐트 안에 돗자리를 깔고 가져온 라면과 과자, 음료수를 늘어놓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몰래 숨겨온 휴대용 게임기를 꺼내들었다. 이게 바로 진정한 힐링이지. 상훈은 텐트 안에 누워 게임 삼매경에 빠져들었다. 따스한 햇살 아래 맛있는 음식과 좋아하는 게임까지. 상훈은 마치 휴가를 온 듯한 기분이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상훈은 눈을 떴다. 텐트 밖에서 누군가 낙엽을 밟는 소리가 들렸다. 벌써 점심시간인가? 상훈은 시계를 확인했다. 아직 오전 11시였다. 점심시간이 되려면 한참 남았다. 누구세요? 상훈은 텐트 문을 열고 밖을 내다봤다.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다. 커다란 멧돼지 한 마리가 상훈의 텐트 바로 앞에 서 있었다. 멧돼지는 상훈의 배낭을 코로 툭툭 건드리며 킁킁거리고 있었다. 배낭 안에는 상훈이 가져온 과자와 라면이 들어있었다. 어. 상훈은 말문이 막혔다. 멧돼지는 상훈을 힐끗 쳐다보더니 다시 배낭에 코를 박았다. 상훈은 천천히 뒷걸음질 쳤다. 일단 도망쳐야 해. 상훈은 텐트 밖으로 뛰쳐나가려 했다. 하지만 그 순간 멧돼지가 고개를 들고 상훈을 향해 돌진했다. 으악! 상훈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넘어졌다. 멧돼지는 상훈의 위로 올라타 콧김을 뿜어댔다. 상훈은 필사적으로 멧돼지를 밀쳐내려 했지만 역부족이었다. 이대로 죽는 건가? 상훈의 눈앞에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영상들. 훈련소에 오기 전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된장찌개, 친구들과 함께 밤새도록 게임을 하던 기억, 그리고 민지의 얼굴. 민지야. 상훈은 눈을 질끈 감았다. 그때 어디선가 날카로운 소리가 들려왔다. 탕, 탕, 총소리였다. 상훈은 깜짝 놀라 눈을 떴다. 멧돼지는 이미 저만치 달아나고 없었다. 상훈은 숨을 헐떡이며 주위를 둘러봤다. 괜찮아? 다친 데 없어? 민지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상훈에게 다가왔다. 손에는 K2 소총이 들려 있었다. 민지야, 너 총은 어디서? 훈련소에서 지급받은 거야? 혹시 몰라서 들고 왔지? 민지는 상훈을 부축해 일으켜 세웠다. 상훈은 다리가 후들거려 제대로 서 있을 수 없었다. 고마워, 민지야. 네가 아니었으면 난 괜찮아. 그나저나 너 멧돼지한테 공격받은 거야? 세상에, 어쩌다가. 민지는 상훈의 얼굴과 팔에 난 상처를 보고 깜짝 놀랐다. 상처는 깊지 않았지만 꽤나 아파 보였다. 배낭에 먹을 게 있어서 그랬나 봐. 내가 너무 안일했어. 상훈은 씁쓸하게 웃었다. 민지는 상훈의 배낭을 뒤져 엉망이 된 음식들을 꺼냈다. 이건 다 버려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의무실에 가서 치료받자. 민지는 상훈을 데리고 의무실로 향했다.
위무실에는 군의관과 간호병들이 상훈을 기다리고 있었다. 멧돼지한테 공격받았다고? 파주 훈련소에서 멧돼지 출몰은 흔한 일이지. 그래도 크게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네. 군의관은 상훈의 상처를 소독하고 붕대를 감아주며 말했다. 상훈은 치료를 받으면서도 민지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민지야, 정말 고마워. 내 덕분에 살았어. 뭘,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거지. 그리고 우리 친구잖아. 민지는 쑥스러운 듯 웃었다. 상훈은 민지의 웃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뭉클해졌다. 그래, 친구, 좋은 친구를 뒀어. 그날 이후 상훈은 훈련소에서 멧돼지 헌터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물론 좋은 의미는 아니었다. 훈련병들은 상훈을 볼 때마다 멧돼지 흉내를 내며 놀려댔다. 꿀꿀, 137번 훈련병님, 오늘도 멧돼지 사냥 나가십니까? 야, 조심해라. 또 멧돼지한테 물리지 말고. 상훈은 훈련병들의 놀림에 속상했지만 애써 태연한 척했다. 그래, 뭐 어때? 멧돼지한테 물린 것도 나름 특별한 경험이지. 하지만 상훈의 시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KCTC 훈련이 끝나고 자대 배치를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상훈은 또 한 번 잊을 수 없는 사건을 겪게 된다. 자대 배치를 받은 곳은 강원도 철원의 최전방 부대였다. 겨울 추위는 뼛속까지 파고들었고 훈련은 훈련소보다 훨씬 더 혹독했다. 상훈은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텨내고 있었다. 137번 이병, 이상훈. 오늘 야간 경계 근무 투입이다. 어느 날 저녁, 상훈은 당직사관으로부터 야간 경계 근무 명령을 받았다. 상훈은 한숨을 쉬며 완전군장을 착용했다. 하필 오늘이냐? 날씨도 추운데. 상훈은 투덜거리며 초소로 향했다. 초소에는 선임병 한 명이 상훈을 기다리고 있었다. 137번. 오늘 근무 잘 부탁한다. 요즘 고라니가 자주 출몰한다고 하니 특히 조심하고. 선임병은 상훈에게 주의를 주고는 초소 안으로 들어갔다. 상훈은 K2 소총을 굳게 쥐고 주변을 경계했다. 밤은 깊어지고 찬 바람은 더욱 거세졌다. 상훈은 몸을 웅크린 채 어둠 속을 응시했다. 그때 저 멀리서 희미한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이 보였다. 뭐지? 상훈은 눈을 크게 뜨고 그림자를 쫓았다. 그림자는 점점 가까워지더니 이내 정체를 드러냈다. 고라니였다. 점점 점점. 상훈은 멍하니 고라니를 바라봤다. 고라니는 상훈을 빤히 쳐다보더니 이내 빠른 속도로 달려들었다. 워, 워. 상훈은 당황하여 뒷걸음질 쳤다. 하지만 고라니는 멈추지 않았다. 상훈은 그대로 고라니에게 들이받쳐 넘어지고 말았다. 아야! 상훈은 고통스러운 신음을 내뱉었다. 고라니는 상훈의 위로 올라타 앞발로 상훈의 얼굴을 사정없이 짓밟았다. 이대로 죽는 건가? 상훈은 또다시 죽음의 공포를 느꼈다. 멧돼지와의 악몽이 떠올랐다. 그때 상훈의 귓가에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상훈아, 민지였다. 민지는 K2 소총을 들고 상훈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다. 저리 가. 민지는 고라니를 향해 총을 겨눴다. 하지만 고라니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민지는 망설임 없이 방아쇠를 당겼다.
탕, 탕, 총소리가 울려 퍼지자 고라니는 깜짝 놀라 상훈에게서 떨어져 달아났다. 민지는 재빨리 상훈에게 다가가 상태를 살폈다. 괜찮아? 많이 다쳤어? 민지야, 나, 또. 상훈은 말을 잇지 못했다. 얼굴은 엉망으로 긁혀 있었고 온몸은 욱신거렸다. 또 동물한테 당한 거야? 너 진짜 몬스터 헌터 맞구나. 민지는 씁쓸하게 웃으며 상훈을 부축했다. 상훈은 민지의 부축을 받으며 의무실로 향했다. 의무실에는 이미 익숙한 얼굴들이 상훈을 기다리고 있었다. 군의관과 간호병은 상훈을 보자마자 한숨을 쉬었다. 137번 이병, 또 왔나? 이번에는 고라니인가? 군의관은 상훈의 상처를 치료하며 혀를 찼다. 상훈은 민망함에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됐네. 자네 잘못이 아니지. 그나저나 자네는 정말 동물들하고 무슨 악연이 있는 건가? 군의관은 붕대를 감으며 중얼거렸다. 상훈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다음날 아침, 상훈은 부대 내에서 고라니 헌터라는 새로운 별명을 얻게 되었다. 훈련병들은 물론 간부들까지 상훈을 볼 때마다 웃음을 참지 못했다. 137번 이병, 오늘은 무슨 동물 사냥하러 가나? 야, 고라니 조심해라. 또 들이받치지 말고. 상훈은 이제 놀림에 익숙해질 법도 했지만 여전히 속상한 마음은 어쩔 수 없었다. 나는 그냥 평범하게 군 생활을 하고 싶을 뿐인데. 하지만 상훈의 바람과는 달리 사건은 계속해서 이어졌다. 어느 날은 훈련 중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가 멧돼지 가족과 마주치기도 했고, 또 어느 날은 막사 뒤편에서 뱀을 발견하고 기겁하기도 했다. 그때마다 상훈은 민지의 도움을 받거나 운 좋게 위기를 모면했다. 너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그렇게 매번 동물들하고 엮이냐? 어느 날 저녁, 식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민지가 상훈에게 물었다. 상훈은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다. 나도 몰라. 그냥 운이 없는 거겠지. 운이 없는 게 아니라 넌 그냥 동물들을 끌어당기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 민지는 묘한 표정으로 상훈을 바라봤다. 상훈은 민지의 말에 왠지 모를 불안감을 느꼈다. 설마 나한테 무슨 저주라도 걸린 건가? 상훈은 애써 불안한 생각을 떨쳐버리려 했다. 하지만 그날 밤 상훈은 또 한 번 악몽을 꾸게 된다. 꿈속에서 상훈은 거대한 숲속을 헤매고 있었다. 주변에는 온갖 동물들이 상훈을 노려보고 있었다. 멧돼지, 고라니, 뱀, 심지어는 늑대까지. 으악! 상훈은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났다. 온몸은 식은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다. 상훈은 한동안 숨을 헐떡이며 진정하려 애썼다. 꿈이었구나. 다행이다. 상훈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그 순간 상훈의 눈에 뭔가 이상한 것이 들어왔다. 침상 옆에 작은 새 한 마리가 앉아 있었다. 상훈은 멍하니 새를 바라봤다. 새는 상훈을 빤히 쳐다보더니 이내 작게 지저귀기 시작했다. 짹짹, 짹짹. 상훈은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새를 만져보려 했다. 새는 도망가지 않고 상훈의 손가락에 부리를 비볐다. 뭐지? 이 새는 왜 나를 피하지 않는 거지? 상훈은 혼란스러웠다. 그동안 상훈을 공격했던 동물들과는 달리 이 새는 상훈에게 호의적인 것 같았다.
너 혹시 길 잃은 거니? 상훈은 새에게 말을 걸었다. 새는 마치 상훈의 말을 알아듣기라도 한 듯 고개를 끄덕였다. 짹짹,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을까? 상훈은 조심스럽게 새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았다. 새는 상훈의 손바닥 위에서 가만히 앉아 있었다. 이상하네. 왠지 이 새를 도와줘야 할 것 같아. 상훈은 왠지 모를 책임감을 느꼈다. 그동안 동물들에게 시달리기만 했던 상훈에게 이 작은 새는 특별한 존재로 다가왔다. 상훈은 새를 위해 막사 밖으로 나가 작은 상자를 구해왔다. 상자 안에 부드러운 천을 깔고 물과 먹이를 넣어주었다. 새는 상자 안에서 편안하게 쉬는 듯했다. 잘 자. 내일 아침에 다시 보자. 상훈은 새에게 인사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다. 그날 밤 상훈은 오랜만에 악몽을 꾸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 상훈은 새를 데리고 숲으로 향했다. 새를 자연으로 돌려보내기 위해서였다. 이제 가봐. 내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상훈은 새를 하늘 높이 날려보냈다. 새는 상훈의 주위를 몇 바퀴 맴돌더니 이내 숲속으로 사라졌다. 상훈은 새가 사라진 방향을 한동안 바라봤다. 왠지 모를 아쉬움과 함께 가슴 한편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그래, 이제 동물들과의 악연도 끝이겠지. 상훈은 희망찬 미소를 지으며 부대로 돌아왔다. 하지만 상훈의 바람은 또 한 번 무참히 깨지고 만다. 부대로 복귀하던 상훈은 우연히 훈련 중인 다른 소대원들과 마주쳤다. 그런데 그들 중 한 명이 갑자기 비명을 질렀다. 으악, 뱀이다. 소대원들은 혼비백산하여 흩어졌다. 뱀은 꽤나 큰 녀석이었고 독사처럼 보였다. 상훈은 본능적으로 뱀을 향해 달려갔다. 다들 비켜. 상훈은 주변에 있던 나뭇가지를 주워 뱀을 제압하려 했다. 하지만 뱀은 재빠르게 상훈의 다리를 물고 달아났다. 아! 상훈은 다리를 움켜쥐고 주저앉았다. 뱀에게 물린 자리는 순식간에 부어오르고 욱신거리는 통증이 밀려왔다. 젠장, 또. 상훈은 절망적인 표정으로 하늘을 바라봤다. 그때 누군가 상훈의 어깨를 두드렸다. 괜찮아, 이상훈 이병? 이세영 중위였다. 이세영은 평소 엄격한 모습으로 유명했지만 상훈에게는 왠지 모르게 따뜻한 눈빛을 보내곤 했다. 뱀에 물렸습니다. 빨리 위무실로 가자. 이세영은 상훈을 부축하여 위무실로 향했다. 위무실에는 이미 여러 번 상훈을 치료했던 군의관과 간호병이 기다리고 있었다. 137번 이병, 이번에는 뱀인가? 자네는 정말 대단하네. 군의관은 혀를 차며 상훈의 다리를 치료했다. 다행히 독사는 아니었지만 상처는 꽤나 깊었다. 며칠 동안은 훈련에서 열애다. 푹 쉬도록. 군의관은 상훈에게 휴식을 명령했다. 상훈은 씁쓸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동물이라면 지긋지긋해. 상훈은 의무실 침대에 누워 한숨을 쉬었다. 그때 민지가 상훈을 찾아왔다. 괜찮아? 뱀에 물렸다는 소식 듣고 깜짝 놀랐어. 응, 괜찮아. 독사는 아니래. 정말 다행이다. 너 진짜 몬스터 헌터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닌가 봐. 민지는 웃으며 상훈의 옆에 앉았다. 상훈은 민지의 얼굴을 보며 왠지 모를 위안을 느꼈다. 민지야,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계속 이렇게 동물들한테 시달리면서 군생활을 해야 하는 걸까?
글쎄, 어쩌면 너만의 특별한 능력이 있는 건지도 몰라. 동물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 같은 거. 말도 안 돼. 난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고. 평범하지 않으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겠지. 어쩌면 넌 선택받은 존재일지도 몰라. 민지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상훈의 어깨를 툭 쳤다. 상훈은 민지의 말에 피식 웃음이 나왔다. 선택받은 존재라. 말도 안 돼. 하지만 상훈은 왠지 모르게 민지의 말이 마음에 와닿았다. 어쩌면 정말 자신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는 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날 이후 상훈은 동물들을 대하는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무조건 피하고 두려워했지만 이제는 동물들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그들의 행동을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상훈은 동물들의 행동에서 어떤 패턴을 발견하게 되었다. 멧돼지는 배가 고플 때 공격적이었고 고라니는 겁이 많아서 사람을 피했으며 뱀은 위협을 느낄 때 공격했다. 상훈은 동물들의 행동을 이해하게 되면서 더 이상 동물들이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동물들에게 호기심을 느끼고 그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느 날 상훈은 숲속에서 우연히 다친 새끼 멧돼지를 발견했다. 상훈은 조심스럽게 새끼 멧돼지에게 다가가 상처를 치료해주고 먹이를 챙겨주었다. 새끼 멧돼지는 처음에는 경계했지만 상훈의 따뜻한 손길에 점차 마음을 열었다. 상훈은 새끼 멧돼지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왠지 모를 행복감을 느꼈다. 어쩌면 나는 정말 동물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도 몰라. 상훈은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그 순간 상훈은 깨달았다. 자신에게 닥친 시련은 단순히 불운이 아니라 특별한 능력을 깨닫게 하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을. 상훈은 더 이상 몬스터 헌터가 아니었다. 그는 이제 동물들과 소통하고 그들을 이해하는 드루이드였다. 상훈의 군 생활은 여전히 험난했지만 이제 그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동물 친구들이 있었고 든든한 동료들이 있었고 그리고 민지가 있었다. 상훈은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알 수 없었지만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 그는 자신만의 특별한 능력을 통해 이 세상과 소통하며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리고 언젠가 상훈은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들려줄 것이다. 몬스터 헌터에서 드루이드로 거듭난 한 평범한 군인의 특별한 이야기를.